안녕하세요. 마라톤맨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화성시 봉담읍 수기리에 위치한 건평 105평, 연면적 210평의 2층 구조 임대 물건을 소개합니다. 봉담읍 수기리 공장은 안녕 IC와 정남 ICK 약 3km, 남봉담 IC 약 6km로 3개 IC에 인접한 교통요지입니다. 또한 공장 전면이 2차선변에 바로 접하고 있어 대형차 접근과 회차가 용이합니다. 공장 각 층 화장실은 세면대, 변기, 타일 등을 리모델링하여 깨끗합니다. 공장 1층과 2층 그리고 옥상을 연결하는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다만 화성봉담공장 105평 임대 물건은 2층 구조라 1층 층고는 6m, 2층 층고는 3m입니다. 기존 임차인은 금형제작, 사출, 전자조립 업종으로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동일한 업종에 추천드립니다. 봉담읍 수기리 공장은 상수도와 오수직관이 연결되어 있어 식품 공장도 가능합니다. 본 공장은 생산 녹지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목은 공장용지, 용도는 공장입니다. 방향은 주출입구 기준 북서향이고 사용 승인일은 2000년 7월 29일입니다. 이어서 공장 내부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봉담읍 수기리 공장 1층 모습입니다. 계단실 좌우측으로 화장실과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샤워실로 개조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다용도실은 2층 계단실과 옥상 계단실에도 동일한 구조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만 리모델링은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화장실입니다. 1층과 동일하게 리모델링 되어 있습니다. 2층 모습입니다. 2층 층고는 3m입니다.
2층 출입문 옆으로 사무실 출입구가 있습니다. 사무실 안으로 작은 사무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사무실 내부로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2층 공장으로 각각의 출입문이 있습니다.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1층과 2층 화장실이 있는 자리엔 조그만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이곳은 1층 다용도실과 같은 위치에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옥상입니다. 화물용 엘리베이터가 옥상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수기리 105평 임대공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